삼촌 엔터테인먼트. 안녕하세요, 삼촌이요. 백 일 동안 카드 까기 프로젝트 구십오 일차 이올시다. 삼촌이 오늘 준비한 카드는 칠흑 가이스트 다섯 팩이올시다. 그럼 출발해 보겠소이다. 럭키 에너지, 가프느지느 홀로그램, 제키몽. 자, 나온 것 같소이다. 해피너스 V, 옛 무덤. 자, 그럼 오늘 나온 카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나온 카드는 해피너스 V. 자, 그럼 삼촌은 내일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시오. 끝!